장기를 즐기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부동수 문제인데요. 부동수 문제는 일방적인 공격을 퍼붓습니다. 그러나 결코 쉽지만 않습니다. 재치 발랄하고 순발력이 있어야 돼요. 한번 볼까요? 순발력. 자, 여기 나갑니다. 둘 게 없죠? 여기는 궁을 싹 돌립니다. 둘 게 없습니다. 포가 여기를 갑니다. 근데 궁이 이쪽에 있으면 이 빗장이 돼서 이게 끝나는 거예요. 이게 움직이고 다 튀어나가죠. 그러니까 여기 왔을 때 다시 여기 아니 여기 장군을 부른다는 거. 이게 대단한 겁니다. 쏙 들어가죠. 이게 떠나면서 빗장이 되니까 여기를 빠집니다. 둘 거 없습니다. 여기를 갑니다. 둘 거 없죠? 여기를 빠집니다. 둘 거 없습니다. 여기를 빠져들어간다는 게 정말 대단한 작성입니다. 둘 거 없습니다. 여기 들어오고요. 둘 거 없죠. 여기 뽕 쏘잖아요. 그러면 먹으니까 이 상이고 여기 움직이면 요장 여기 오지도 못하고 이렇게 해서 기발한 묘수가 되는군요. 감사합니다.